재구매율 1위. 튼튼한데 가격도 저렴. 초경량낚시대 추천. SEEWOW 이소 3호 갯바위 선상 낚시대는 그야말로 초경량과 고강도의 조화를 이룬 제품입니다. 5.4m의 길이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 적합하며 단수도 6으로 다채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낚시대의 가벼운 무게 233g을 칭찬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고 강한 힘을 발휘해 원하는 대상을 쉽게 낚을 수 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여분의 초리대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실용적이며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낚시대와 함께라면 즐거운 낚시 시간이 보장될 것입니다. 히트몬스터 청월 갯바위 방파제 원투낚시대 세트는 사용자들로부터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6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205g의 가벼운 중량 덕분에 장시간 낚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매립 및 중층 낚시에 적합하고 루어 낚시도 가능해 다양한 낚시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조작성과 안정성 덕분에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제품은 바다 낚시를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추천할 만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JAHCHO 캠핑 바다 낚시 입문자용 다용도 미니 낚시대 세트는 초보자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으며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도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세트 구성 덕분에 필요한 모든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입니다. 특히 바다 낚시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여 첫 낚시 경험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입문자뿐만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